네, 곡목은 유산슬님의 예, 합정역 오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. 예. 이 노래는 여러분 유재석 씨 잘 아시죠? 예, 그, 그, 그분이 부른 겁니다. 예.
너무 듣기 좋았다고.
나는 상수, 너는 망원, 한정거장에 전해 내려 터벅터벅 걷고 있는 이별을 앞에 둔 연인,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. 바람이 분다, 사랑이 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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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정역 오 번 출구. 제가 홍대, 홍대 입구역에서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, 그까지만 부르고, 예, 예, 내리겠습니다. 정이 많아 정이 넘쳐 합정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가 거역에서 이별을 불러야 하나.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. 바람이 분다, 사랑이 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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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정역 오 번 출구. 합치면 정이 되는 합정인데 왜 우리는 갈라서야 하나. 바람이 분다, 사랑이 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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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정역 오 번 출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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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정역 오 번 출구.